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수제비에 쑥을 넣고 맛있는 쑥 수제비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저희 손자들을 먹이기 위해서 어쨌더라도 <laughs> 손자를 좀 먹여볼까 하는 생각에 오늘은 쑥 수제비를 만들려고 육수를 내고 있습니다. 여기 육수에는요, 제가 무가 조금 바람이 든 것 같은 무가 있어서 무를 좀 많이 넣었습니다. 무를 많이 넣으면 국물도 시원하고 달고 맛있거든요. 다시마, 멸치, 띠포리 그렇게 넣고 지금 맛있게 육수를 끓이고 있습니다. 육수 끓일 때는 뚜껑을 닫지 않고 열고 육수를 내면 비린 맛이 없고 육수가 아주 시원하고 담백하게 육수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수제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육수는 맛있게 됐더라고요. 근데 육수 어차피 낼 때 좀 많이 해가지고 그걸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아이들이 방학이고 하니까 수제비 좀 끓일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3인분을 지금 끓이고 있거든요. 이 밀가루 반죽은 미리 해갖고 비닐에 싸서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이 밀가루 이게 수제비가 얇고 쫀득쫀득 입에 넣으면 후루룩 숟가락으로 입에 떠넣으면 그냥 막 후루룩 넘어갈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끓입니다.
꼬들꼬들
손자들도 잘 먹고요. 어쨌든 간에 보약을 좀 먹여볼까 싶은 생각에 <laughs> 어떻게 해서라도 뭘 좀 먹여볼까 싶은 생각에 이렇게 오늘도 맛있는 수제비를 끓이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3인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할머니, 그럼 저기에 저 풀하고 토핑들을 올릴 거예요?
그렇죠. 이 수제비가 익었나 안 익었나를 볼 때는요, 수제비가 뜨면은 다 익은 겁니다.
그럼 지금은 익은 거예요?
거의 다 익은 거죠. 근데 양이 조금 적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나중에 끓이고 먼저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
마셔봐봐. 국물 맛이.
아, 맛있다.
<laughs> 너무 좋다. 이제 수제비가 거의 다 익었으니까 저는 쑥을 씻어서 아이들 먹이는 게 위주기 때문에 쑥을 그래도 어린 쑥이지만 이렇게 좀 잘랐습니다. 아이들이 먹기 좋게.
아, 그래서 제가 먹는 그 풀이 쑥이었던 거예요?
<laughs> 거풀이 쑥이었어.
아,
할머니가 어쨌든 야채를 안 먹으니까 할머니가 먹여보려고 그렇게.
쑥은 진짜 맛있던데.
쑥이 위장에도 좋고 쑥 요리는 먹어서 해로운 게 하나도 없대.
쑥국도 그렇고 할머니가 만드는 쑥 수제비, 할머니만의 비법 초록색 수제비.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맛을 볼까요?
할머니 먼저 드시세요.
네.
더 나아요?
너무 좋아요.
그렇군요.
여기에 이 거품은 걷어내는 게 좋습니다.
왜요?
이 거품은 불순물입니다.
불순물?
네.
소화 안 되는 거요?
그다지 좋지 않죠. 그럼 그릇에 한번 떠볼게요.
넣어봐요. 우와.
이야, 너무 맛있겠다. 그지?
네.
이렇게 했어요. 할머니가 계란도 먹여야 하니까.
계란도 맛있어요.
그렇죠.
그 노란 건 뭐예요?
노란자죠.
아, 그럼 이 둘 다 계란이에요?
계란. 그럼 노란자, 흰자를 이렇게 분리해서 이렇게.
맛있는 수제비가 완성됐다.
맛있겠죠?
네.
여기 있어. 맛이 <laughs> 쑥의 향이 그대로 있어?
쑥의 향이 그대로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먹어봐. 건강에 얼마나 좋겠냐. 지금 밖에 나가면 쑥이 없어. 딱 할머니가 아는 곳에 그곳에 가면 쑥이 있어. 그러니까 할머니가 <laughs> 다른 사람 안 가르쳐 주잖아. 거기 <laughs> 할머니 가서 걔가 먹이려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쑥 캐러 갔는데 쑥이 없더라 하면서 오더라고. 근데 할머니는
쑥 한 보따리 챙겨서.
<laughs> 쑥을 많이 캐서 딱 넣어놓고 조금씩 조금씩 요리를 해서 먹는 거지. 너무 맛있지?
네.
많이 먹어라. 할머니는 이거랑 먹을래.
오, 이건 고추예요?
고추 삭힌 건데 할머니는 이거랑 밥 먹어도 밥 금방 한 밥에
네.
이 고추랑 먹으면 맛있어. 청양초를 삭혀가지고 할머니 이거 했잖아.
네.
저번에 엄마가 서울 갈 때도 이거 담아갔어.
그렇게 맛있어요.
맛있다고.
전 맵던데.
그래서 저는 수제비랑 고추, 삭힌 고추랑 먹을 겁니다. 아주 개운하고 맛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네.